20세기에 접어들면서요, 기계론자와 생기론자의 단점을 극복하는 그런 패러다임이 등장하는데요. 보통 그것을 우리가 유기체주의, organicism이라고 부릅니다. Organicism. 네. 이 유기체주의를 잘 표현하는 슬로건이 뭐냐면요, 바로 전체는 부분들의 합 이상이다. 이런 말 여러분 들어보셨죠? 전체는 부분들의 합 이상이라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살아있는 생물의 독특한 특성은 그 구성 요소가 아니라 조직에 기인한다는 것인데요. 그것의 핵심에 뭐가 있냐면 우리가 여러분 창발성이라는 개념입니다. 창발성. 영어로 하면 emergence, emergence, 뭔가 이게 툭 나오는 거죠. 창발성이라고 우리 번역하고 있는데요. Emergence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위 수준의 요소들에 대한 지식으로부터요, 어떤 지식이 하위 수준의 요소에 대한 지식으로부터 예측될 수 없는 새로운 속성이 상위 수준에서 나타나고 그 상위 수준의 새로운 속성이 하위 수준으로 환원되지 않는 속성을 가진다는 거죠. 조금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부분 속에서 뭔가 있는 것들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뭔가 상위적으로 뭔가 새로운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이 부분으로 환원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창발성은요, 전적으로 바로 유전적 변이와 선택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죠. 이 말은 뭐냐면 결국 생물은 역사적으로 획득된 정보가 포함하는 유전 프로그램에 의해서 지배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런 유전 프로그램은 무생물에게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잖아요. 네, 그러므로 기계론자들의 그런 환원론, 네, 환원론으로서는 이 창발성 개념을 설명할 수 없는 것이죠. 예, 다시 말해서 유기체는 하나의 전체로 존재하고 모든 통합체는 부분과 분리되면요, 그 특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기계론적 환원론은 생명현상을, 생명을 설명하는데 부적절한 그런 이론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에른스트 마이어는요, 이것이 생물학이다. 이 책에서요, 생물의 특성을 8가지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생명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아주 귀중한 어떤 그 통찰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걸 잠 소개하면요. 첫째는 생물은 진화된 프로그램을 가진다. 네. 이 유전 프로그램은요, 생명의 역사를 통해서 축적된 유전 정보의 결과인데요. 생명은 기본적으로 생명의 모든 활동은요, 이 유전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제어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른스트 마이어는요, 부분적으로 제어된다고 표현을 했잖아요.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에는 이건 어떤 의미냐면 생명은 유전적인 형질이라는 필연이 있잖아요. 우리가 가진 유전적 형질은 필연이죠. 그럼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거죠. 네, 필연이죠. 그렇지만 또 환경이라는 것은 환경에는 또 우리가 우연히 환경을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유전적인 특성이라는 필연과 환경이라는 우연에 의해서 다른 결과를 가지는 특성도 있다. 이렇게 이제 있다는 그런 걸로 측면에서 아마도 부분적이라는 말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네, 둘째는요, 생물은 특별히 화학적 속성을 가진다인데요. 뭐 핵산, 호르몬, 효소, 세포막 중요하죠. 세포막의 구성 요소들은요, 무생물에서는 발견이 안 되는 거대 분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요, 생물은 조절 메커니즘을 가진다는데요. 생물은 자신의 상태를 유지를 하게끔 하는 조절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거는 또 이런 것도 무생물에는 이런 조직 메커니즘이 없죠. 네, 그것이 생물 특징이고요. 넷째는 조직을 가진다는데요. 네, 살아있는 생물은 복잡하며 질서정연한 체계라고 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생물은 목적론적 체계이다. 다시 말해서 생물은 배아 발달로부터 성체의 행동에 이르기까지 모든 목적론적, 다른 말로요, 목표지향적, 이 말이 좋겠네요. 목표지향적 활동이 가능하도록 프로그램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목적론적을 잘못 이해하면 형이상학적인 그런 신학적인 그런 목적론적 해석할 수 있잖아요. 그런 의미는 아니고 여기서는요. 그러니까 목표지향적으로 자연 선택을 거쳐서 그렇게 목표지향적으로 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는요, 생물은 한정된 크기를 가진다. 네, 이것이 어떤 함의를 가지는지 명확하게 잘 이해되지는 않는 대목인데요. 기본적으로 생물이 제한된 영역, 제한된 공간 안에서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무생물은 정말 너무 크잖아요, 사이즈가요. 근데 생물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사이즈를 가진다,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무생물과 다른 특징이다라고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생물은 기본적으로 생명 주기를 가진다. 예를 들면 유성 생식을 통해서 하는 생물들을 보듯이요, 뭐 수정란에서 배아 단계를 거쳐 유충 단계를 거쳐 성체 이런 그런 죽고 뭐 이런 생명 주기를 나름대로, 그러니까 라이프 사이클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도 무생물은 없는 것이죠.
여덟 번째는 생물은 개방계이다. 네, 살아있는 생물은 끊임없이 외부 환경으로부터 에너지와 물질을 흡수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대사를 하게 되죠. 그리고 대사의 최종 산물을 바깥으로 배출하는 그런 개방계라는 것입니다. 네. 자, 그러면요, 조금 정리를 해보면요, 우리의 질문이 뭐였나요? 네. 생명이란 무엇인가? 생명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는가? 이런 질문이었죠. 네. 먼저 제가 함석헌 선생님의 풀이를 통해서요, 생명이란 아주 이거는 아주 형식 논리적인 거지만 내용은 없는 것이죠. 그냥 하나의 의미죠. 살아라는 명령으로 제 개인적인 정의를 해보았고요. 근데 이제 생물학과 철학에서 말하는 생명의 개념은 뭐라 그랬죠? 죽음에 반대되는 개념으로서의 생명이 아니라 무생물에 반대되는 개념으로서의 생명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아봤고요. 네, 역사적으로 생명에 관한 관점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기계론자의 관점으로 생명을 기계와, 다시 말해서 무생물과 똑같이 보는 개념이고요. 둘째는 생기론자의 관점으로도 생명은 활력, vital force를 통해서 가진 존재로서 무생물과 전혀 다른 것이라는 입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활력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사람들의 그 배경이라 그럴까요? 그것은 굉장히 다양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요약하면 어떤 사람들은 형이상학적 접근으로, 어떤 사람은 신학적으로, 어떤 사람은 과학적으로 이 활력이라는 단어를, 개념을 사용하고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계론자와 생기론자들은 나름대로 일리가 있지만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죠. 다시 말해서 기계론자의 관점은 뭐죠? 생명을 원자, 분자 레벨에서는 잘 파악했지만 상위 레벨에서 그 창발성이 있잖아요. emergence 개념과 유전 프로그램, 뭐 같은 개념이겠지만 유전 프로그램 같은 등을 설명하기는 적절치 않은 것이죠. 그리고 생기론자들이 말하는 그런 생명의 독특한 특성이 바로 이 활력과 같은 성질은요, 현대 과학의 관점에서 보면은 바로 그것이 유전 프로그램이나 창발성으로 해석하면 도움은 되지만, 근데 뭐가 문제죠? 그 활력의 근거를 갖다가 과학적으로 밝히지 못하고요. 또 조금 더 지나치게 어쩌면 오해할 수 있게 형이상학적인 혹은 신학적 세계관에서 그 활력의 근거를 찾는 그런 우를 범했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양자의 장단점을 포섭하는 유기체론, organism이 등장을 해서 등장했고요. 그것이 바로 지금 현대 과학의 대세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유기체론은 생명을 하나의 전체를 간주하고 창발성 그리고 유전 프로그램을 생명의 가장 중요한 특징으로 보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특징을 갖다가요, 또 제가 에른스트 마이어를 갖다 통해서 <clears throat> 8가지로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첫째는 생명이 진화된 프로그램을 가진다. 둘째는 생명은 무생물에게 발견되지 않는 독특한 화학적 속성을 가진다. 거대 분자를 얘기하는 거죠. 네, 셋째는 생명은 자신을 유지하기 위한 조절 메커니즘을 가진다. 넷째는 생명은 복잡하고 질서정연한 체계이다. 다섯 번째는 생명은 적응계로서 목표 지향적 활동이 가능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한정된 크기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생명은 정해진 생명주기, 그러니까 라이프 사이클을 가지고 있다. 다음 여덟 번째는 생명은 개방계로 외부 환경에서 에너지와 물질을 흡수하고 대사를 한 다음에 최종 산물을 배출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의 것들을 좀 여러분께서 한번 고려해 보신다면 여러분이 생명이란 무엇인가, 생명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 뭐 단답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요, 대략적인 큰 그림은 여러분께서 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은 생명을 이제 어떻게 정의하시겠습니까? Bye now.